안녕하세요. 까칠악녀입니다. 오랜만에 차박 나왔습니다. 오늘의 차박지는 김해 생림 캠핑장입니다. 사실 캠핑장은 처음이에요. 오토 캠핑장. 일요일 오후라 사람들이 없네요. 다 갔나봐요. 일행이 오기 전에 자, 빨리 정리를 해야 될 것 같아요. 차도 안이 엉망진창이거든요. 움직이기 편하게 바로 파워텐트를 올립니다. 이 층 침대도 위로 올려줍니다. 그래야지 안에서 간섭이 없어요.
날씨 좋다. 안녕하세요. 어, 햇빛. 오늘은 저 혼자 말고 유튜버 블루지님이랑 같이 왔어요. 아직 도착을 안 했는데 기다리고 있어요. 오, 아, 여기 있네. <laughs> 이게 없는 줄 알고 깜짝 놀랐다. 어, 어, 퐁신퐁신할 것 같아. 오늘은 준비는 그냥 맥주? 아이고, 이거 다 벗겨놔야겠다. 먹기 쉽게. 오랜만에 나왔더니 인사도 안 하고 또 <laughs> 맥주 큰 거 여덟 병 준비했어요. 그리고 부산에 또 왔으니까 대선. 저는 소고기를 안 좋아하거든요. 저는 항정살 먹고, 블루지님은 네, 소고기 먹고, 모자랄 수도 있으니까 마창, 꺼리. 뭐 할 게 없어서 어묵탕하고, 그리고 라면, 그리고 불곱창 이렇게 준비했어요. 김치 집에서 갖고 올려 했는데 너무 쉬워갖고 네, 그냥 김치 라면 먹을 때 같이 먹으려고. 멀리서 여기까지 왔는데 <laughs> 준비를 많이 못해서 좀 죄송스럽네요. 오랜만에 차박 나왔습니다. 꽉 찼습니다.
어느 정도로 해야 돼요? 뭐 내가 할 건 아니지만.
아직도 오는 길이네요.
아주 작은 자동차 꼬마 자동차가 나왔다.
안녕하세요. 완전 오랜만이네, 오랜만.
오랜만. <laughs> 일 년 만이네.
일, 일 년 만인가? 아, 네네, 반가워요.
반가워요.
아니, 완전 예뻐졌는데?
뭐랬었노?
오.
뭐랬었노?
어, 잠깐 주차 좀 거꾸로 할게요, 나.
왜?
그래야 나는 이쪽으로 짐을 내리니까 이게.
어, 오케이.
뛰는 절대 안 돼.
뛰면 안 돼?
음, 거기 있어.
알아보나?
<laughs> 일단 뭐 무조건 좋다고 하는데.
와우.
어허허허.
알아봐? 못 알아볼낀데. 아이고. 그 바람 좀 부...
응, 발음 좀 부네.
그냥 그 언니만 치갖고 고기 구워 먹고 들어갈까? 아니면 여기서?
어닝 안 쳐들지? 뭐, 햇빛.
응.
<laughs>
오키야!
고기 냄새를 왜 맡는 거야?
여기 강아지들이 오줌을 한 번씩 쉬더라고.
아, 시원해. 아, 기다려봐, 기다려봐. 아니, 수컷들을 관리를 좀 해줘야지, 사람들이 말이야.
그러니까 차를 갖다가 이거 태양광 때문에 밖에 세워놨더니
나무. 응, 기다려, 기다려.
니 알구나. 딱 저 부분에 오줌 싸고 가거든. <laughs> 어.
<laughs> 그러니까 얘는 바로 하네.
와, 니 똑똑하다니. <laughs> 응?
<laughs>
바로 알아보네.
그러니까 남의 오줌 바로 알. 얘 기다려봐, 기다려봐.
응.
아휴, 얘도 오랫동안 같이 있어하고 산책부터 좀 하고.
응. 응.
기다려, 끌고 가고 있어봐라.
야, 야, 내가 잡고 가자. 가자. 오키야, 가봐. 아, 근데 애가, 애기가 털이 없어갖고 춥겠다. 응.
그러니까 얘 항상 추워, 항상. 여러분들 김해 생림 오토 캠핑장에 도착했어요. 오토 캠핑장 엄청 오랜만인데. 악녀님 처음이라고요? 오토 캠핑장 처음이라고?
나 캠핑장을 처음.
캠핑장 처음.
어, 맨날 밖에서 노숙했지. <laughs>
아, 이거 봐, 이렇게 찍으니까 얼마나 얼굴 조그맣게 나오고 좋노.
멀리 찍어야 돼. 안녕하세요.
<laughs>
<laughs> 더 멀리 가야 돼.
거인과, 거인과 지금 아기, 아기.
더 멀리 가. <laughs> 더 멀리, 더 멀리 가야 돼.
아.
야, 물 먹나? 니 뛰내지 마라. 나 무섭다. <laughs> 니 뛰는 일이 점프할까봐 무섭네.
귀엽노. 고추에 그 같은 소금이네.
같은 소금?
응.
노래 한잔 해야지.
마셔보소.
반갑습니다, 악녀님. 그리고 또 여러분들 모두 짠.
짠! 띠로리 안주가 없습니다. <laughs> 음, 음.
술만 먹는 거지, 술만 먹는 거야.
아, 불 안 켰네요.
아, 네.
아, 불이 안 켰네요.
<laughs> 네. 불 좀 켜주세요.
어떻게 켜요?
그 전원 버튼 한번 누르고, 그 위에 있는 기능 버튼 한번 누르고.
응. 네, 눌렸고, 전, 기능. 오, 바로 되네.
오, 작동할 줄 아네.
완전 집이네, 집. 전기, 전기선?
<laughs>
<laughs> 어,
또?
우리는 겨울인데.
오케이 거 먼저.
오케이.
어이구, 맛있겠네요.
감사합니다. 잘 뿌리는데요?
네. 오십 년째.
오십 년째?
네, 뿌리고 있습니다.
어, 오십 년째 잘 뿌리시네요.
<laughs>
응.
가는 거야.
짠.
짠.
아, 웃어야지.
<laughs> 아유, 솔직했어요.
<laughs> 어.
자꾸 터졌잖아, 지금.
음.
이 옛날 사람만 이렇게 굽는 거야. 이거 알아?
음.
이거 굽는 어떻게 굽는 건지?
모르, 음.
독수리 오형제. 어, 아니고. 어, 예, 이건 아니었네.
아, 예. 못 사요.
예.
고추를 가져왔는데 쌈장이 없어.
오. 아, 아.
와사비 찍어 먹어야지.
응.
김치 있는데? 김치는 응.
오. 딱 먹고, 이렇게 이제 항정살 먹을 때. 라고 하는데, 이거 쫀득쫀득하네.
이거?
음.
약간 근육 붙어있다는 그 느낌 알겠다, 조금.
이것도 먹고 막창도 먹고.
맞아, 맞아. 이거 한번 닦고.
응.
아니, 근데, 뭐지?
응.
이거 이렇게 안 닦여? 그,
대충 다?
음, 그건 좋아. 삼십 초만 기다려.
더 있어요. 기다려. 기다려.
<laughs> 기다려. 오케이. 근데 애들이 이렇게 말려있으니까 무슨 벌레 같다.
응.
애벌레. 맛있는 애벌레.
그렇네.
김병만 극장에서 맨날 그런 나오는 거. 만약 그거 먹으라면 먹을 수 있어요?
다 먹으면.
남들 옆에 있는 사람 다 먹으면?
응, 다 먹으면.
진짜?
응. 못, 못 먹을 것 같,
<laughs> 나 못 먹, 못 먹을 것 같아서.
못 먹을 것 같은데.
아, 근데 이렇게 막 봤을 때는 막 나도 너무 호기심은 가득한데 실제로 먹으라고 왠지 못 먹을 것 같고. 다 익은 것 같죠?
응, 다 익었어.
드셔보세요. 드셔보세요.
나 이거, 이거 먹고 싶은데.
어, 어, 어.
이걸로 배 채우려고.
진짜? 아, 이거 진심이라고?
아니, 진심인가요? 아니, 찍지 말고.
이 정도?
더, 더 떠먹어 돼. 어. 괜찮더라고. <laughs> 너무 많아. 너무 많아. 땡기면
<laughs> 지글지글. 장거리 운행을 해야 되니까 아빠가 아침에 일찍 줘갖고 바로 대충 먹어. 고기 냄새를 죽여서 블루지니 팬분들 죄송해요. 어. 그 어느 때보다 진지하게 고기를 굽고 있는 블루지니의 모습.
모습?
아, 안녕하세요. <laughs> 제가 또 원래, 원래 또 그런 진지한.
어, 이거 피부 진짜 좋게 나온다, 오빠야.
음. 어,
어, 이쁘다. 그래, 좀 보인다. 이쁘네요. 보여주고 싶네.
양치하러 가요. 아침. 아, 속 아파요. 큰일 났다. 씻고 오겠습니다. 창문을 이렇게 열어놓고 다 열어놔야 돼요, 이거. 자고 일어나서 저 전기장판으로 잤어요. 이거 오빠 티비가 준 건데 아, 따뜻하게 잘 잤어. 그리고 눈 뜨겁고 공기가 너무 차가워서 이거 켰어요. 잘 땐 절대 키면 안 됩니다. 이거 큰일 나요. 모닝 오키. 왜 뺑뺑 돌아 추워? 오키 엉덩이 차박하는 오키. 오키야. 저기 너가 아빠 손 씻고 있네. 저는 얼굴 안 넣을게요.
<laughs>
쌩얼이에요.
저, 저는 쌩얼입니다, 저.
음. 맨날 쌩얼이니까 상관없는데. <laughs> 라면.
아유, 맛있겠네. 얼마나 그거 되는 거야?
오빠 몇 개 먹건데?
나 한 개만 먹지, 나 다이어트.
나도.
한 개밖에 안 먹어?
응. 내를 안 나오게 찍으려니까.
응. 너무 좋아?
응, 너무 편하네.
<laughs>
라면을 끓이시오 하면서.
아, 이게 이제 농심의 유명한 푸라면이죠.
응.
푸, 매울 푸.
매울 신 아니야?
푸.
어, 아니다, 신이다, 신.
매울 신이라고?
응.
푸라고 썼잖아, 근데 한글 하기가.
<laughs> 한자로는 신이야.
아, 그래. 푸라면 먹어볼게요.
응.
이 정도면 거의 뭐 라면 전문가라고 할 수 있죠. 부산 사람도 라면 먹나?
응.
<coughs>
<laughs> 매운 갑네. 아,
물이 좀 적다. 뒤늦게 물 부어.
실패. 물 조절.
라면 맛있겠어. 약간 어떤 라면 좋아해? 뭐 다 익은 거 아니면은 뭐 상관이 없다고?
상관없어. 나. 응, 나 있으면 먹고 원래 라면 잘 안 먹어.
그런 사람이 어딨나?
상관없어.
라면은 꼬들면이냐 이게 이, 푹 익힌 면이 이거 선택을 받. 맛있겠다. 물이 없나?
쫄면 됐는데? 괜찮아. 캠핑 왔을 때 물은 제일 힘들다.
근데 여기 차박, 여기는 그래 캠핑장이어서 상관없다. 나만 아, 그 생각 내가 못해.
그렇긴 한데. 여러분 저기 물 타요. 예, 찍고 있다.
<laughs> 뭐였나요?
어, <laughs> 물 타요 물.
아, 싱겁게 먹다 보니까 컵라면이거든요. 음, 음, 면이 하나도 안 익었어.
응.
음.
일부러 말 안 하고 먹고 있었는데.
라면 아마 깜짝 놀랐을 텐데 라면 아마 이렇게 못 끓인 사람 세상에 없을 거야. 그죠?
라면을 잘 끓여야 된단다.
진짜.
그래 나중에 여자친구 생기면 라면 먹고 갈래 하지.
응. 어. 나는 그건 달라.
<laughs>
근데 또 진짜 라면 끓이는 거 아니잖아.
진짜 라면이지. 무슨 생각을 하시는 거예요?
아니요. 집에 라면 보여주는 거지. 사실 이렇게 라면 끓여주면 도망가겠다.
음. 괜찮은데? 오빠님 물 좀 많이 타야겠다.
응.
매워서. 다 먹고 설거지를 합니다. 열심히. <laughs>
이렇게 생겼어.
응.
깜짝하게. <laughs> 못 보내게 생겼으면 못 보낸다. 이거 어떻게 보내냐 했는데 또 제품도 얇고 보낼 수 있게 생겼어.
두 개 넣었다. 그러니까 물 많이 넣는 거야.
에이. 안 먹네, 그지?
응.
<laughs> 아, 리액션 너무 좋은데요.
아, 너무 맛있네. 누가 탄 커피야.
네.
너무 맛있네.
장가가면 와이프한테 완전 사랑받겠는데.
<laughs>
아, 리액션 장난 아닙니다. 이거 믹스커피예요, 여러분. 저렇게 맛있게 먹으실 수가 있냐면서.
믹스가 제일 맛있지.
음.
이제 헤어질 시간입니다. 정리하고 갈 준비. 오빠, 다음에 또 봐요.
다음에 또 봐요. 오늘 너무너무 반가웠습니다.
응. 빠시. <laughs> 빠이빠이.
어, 다음에 또 봐요.
응.
한 또 일 년 한 칠 개월, 팔 개월 만에 봐요.
오케이.
<laughs> 오케이.
오케이. 자, 오케이, 안녕.
오케이, 인사해. 오케이.
응. 어디 갔노? 오케이, 안녕.
아이고.
다음에 또 보재.
오.
어, 편하게 있네, 근데. <laughs> 빠이빠이.
<laughs> 다음에 또 봐. 오케이, 오케이.
오케이, 오케이.
오케이. 가나요.
네.
다음에 봅시다.
네.
안녕, 일기.